안녕하세요, 슬비입니다. 오늘 이 청양고추 청을 이용해서 만들 어묵볶음인데요. 파프리카를 엄마가 사다 주셨는데 안 써가지고 이것도 조금 넣어보려고 해요. 이제 조금만 사용할 거라서 얘도 채 썰어 주겠습니다. 한 개는 넣어야겠죠? 왜 양파들이 다 저쪽으로 가지? 이렇게 야채 준비는 다 끝났고요. 얘는 지금 여섯 장이에요. 이렇게 재료 준비가 다 끝났는데요. 다진 마늘을 하나 넣고 식용유를 둘러주세요. 냉동 다진 마늘을 써가지고 튈까봐 일찍 넣은 거거든요. 여기에다가 양파를 넣고 볶을게요. 또 볶아주시다가 파프리카도 넣어서 볶아주세요. 어묵을 넣어줄게요. 간장을 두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. 이 청양고추 청을 두 스푼만 넣어줄게요. 올리고당을 반 스푼 정도 넣어줄게요. 그리고 불을 끄고 참깨를 조금 뿌려주세요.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진짜 어묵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. 청양고추청을 이용하니까 되게 간단하고 좋네요.